어이 거기 커피나 타와. 대령이 뭐하러 여기 앉아있어? 회의 준비나 해? 그런데 얼굴은 제법 예쁘네. 커피 말고 다른 것도 부탁해볼까?
별들이 가득한 회의실 모두가 그녀를 비웃었다.
고작 대령이 뭘 안다고?
무시와 조롱이 오가는 그곳에서 그녀는 묵묵히 시계만 바라봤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곧 폭풍이 닥칠 것을 예감하고 있는 듯이요. 모두가 그녀를 그저 커피나 타오는 여자로 여길 때 회의실 문이 열리고 모든 것을 뒤바꿀 그 사람이 나타납니다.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진실이 밝혀지자 오만했던 그들의 얼굴은 공포로 굳어갑니다. 과연 이 회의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만 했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육군본부에서 시작된 한편의 드라마, 그들의 추악한 편견을 깨부수는 가장 통쾌한 한방이 지금 시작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육군본부 지하 이 층 작전회의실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최근 도발 상황에 대한 대응책을 논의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회의실 테이블을 둘러싼 이들은 모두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인물들, 별을 단 고위 장교들이었죠. 준장에서부터 중장까지 각 군단과 사단의 핵심 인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어요. 테이블 말석에 조용히 앉아있는 서른 살 남짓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단정한 모습에 차분한 태도였지만 그녀의 계급장은 달랐습니다. 별이 아닌 대령 계급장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죠. 그녀의 존재는 곧 수군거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참석자 명단에 없던데.
김진만 준장이 옆자리에 앉은 박영철 준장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나도 모르겠어. 요즘 여군 참여 확대 정책 때문에 온 것 같은데.
박영철 준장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말했어요. 그들의 대화는 이어졌습니다.
회의 시작 전에 자기소개라도 시켜야 하는 거 아니야?
최민석 준장이 못마땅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게 예의가 없네. 선배 장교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승현 준장이 동조했어요. 회의실 분위기는 점점 더 험악해졌습니다. 하지만 젊은 여성은 그 모든 시선과 압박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런 상황에 익숙한 사람처럼, 아니 오히려 이런 반응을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였죠.
거기 여자, 커피나 타와.
그 순간 정적을 깨고 이승현 준장의 거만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회의실의 모든 시선이 젊은 여성에게로 향했습니다. 말석에 조용히 앉아있던 박은수 대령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승현 준장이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대령이 뭐하러 여기 앉아 있어? 회의 준비나 해.
회의실 분위기는 순간 어색해졌지만 몇몇 장교들은 피식 웃기까지 했어요.
요즘 여군들 참 당당해졌네. 예전 같으면 벌써 일어섰을 텐데.
최민석 준장의 조롱 섞인 말에 박은수 대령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시계를 확인할 뿐이었죠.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예리하고 차분한 뭔가 훈련받은 사람의 시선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대령과는 확연히 다른 아우라였죠. 회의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이승현 준장은 박은수 대령의 침묵에 오히려 기세등등해졌습니다. 그의 시선은 위아래로 훑는 듯 불쾌한 느낌을 주었어요.
그런데 얼굴은 제법 예쁘네. 커피 말고 다른 것도 부탁해볼까?
순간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명백한 성희롱 발언이었습니다. 몇몇 장교들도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선을 완전히 넘은 발언이었죠. 박은수 대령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이승현 준장을 똑바로 쳐다보았죠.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지만 그 속에는 폭풍이 숨어 있는 듯 했습니다. 드디어 박은수 대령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 여기 있는지 곧 아시게 될 겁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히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예고편처럼 앞으로 벌어질 일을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 이승현 준장은 콧방귀를 뀌며 말했습니다.
오, 드디어 입을 열었네. 그럼 커피는 언제 가져다 줄 건가?
박은수 대령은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회의실 입구를 바라보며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죠. 마치 곧 누군가 나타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침묵은 길어졌습니다. 십 분이 흐르는 동안 회의실에는 이승현 준장의 거만한 웃음소리와 장교들의 수군거림만이 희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지는 데는 채 몇 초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전 아홉 시 정각. 바로 그때였습니다. 회의실 문이 힘차게 열렸습니다. 차렷. 복도에서 경계 근무를 서던 병사의 우렁찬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모든 장교들이 반사적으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문 앞에 나타난 인물의 계급장을 본 순간 회의실 전체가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별내. 그것도 무궁화 네 개가 달린 대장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참모총장 박정환 대장이 직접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당당한 체격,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키에서 뿜어져 나오는 위압감이 회의실 전체를 압도했습니다. 수십 년간 군 생활을 해온 베테랑의 아우라가 장교들을 움츠러들게 만들었죠. 참모총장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평소보다 십오 분이나 일찍 도착한 그의 모습에 모두가 당황스러워했습니다. 경례. 선임 장교의 구령에 따라 모든 장교들이 일제히 경례를 했습니다. 평소보다 더욱 바른 자세였죠. 편히 쉬십시오. 박정환 참모총장의 낮고 굵은 목소리에 장교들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몸은 여전히 긴장 상태였습니다. 모두의 시선은 참모총장에게 향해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연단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회의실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말석에 앉은 박은수 대령에게 고정되었습니다. 몇 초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장교들은 이해할 수 없었죠. 참모총장이 왜 저 여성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지? 혹시 뭔가 문제라도 있는 건가? 이승현 준장의 이마에 식은땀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아까 자신들의 대화를 들었나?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가? 그리고 모든 사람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박정환 참모총장은 그 여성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구두소리가 고요한 회의실에 또렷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장교들의 시선이 모두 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말석 바로 앞에 선 참모총장, 그리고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딱딱했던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가 번졌던 것이죠. 우리 딸 은수야, 오랜만이구나. 회의실에 폭탄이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장교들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고 입이 벌어졌습니다. 방금 뭐라고 했어? 딸, 딸이라고요? 이승현 준장이 더듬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해 있었죠. 방금까지 커피를 타오라고 했던, 심지어 성희롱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던 그 여성이 참모총장의 딸이라고요? 박은수 대령이 차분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정중한 경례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일찍 오셨네요. 자연스러우면서도 예의 바른 인사이자 딸과 아버지의 정겨운 모습이면서 동시에 군인으로서의 예의를 지키는 모습이었습니다. 박정환 참모총장의 목소리에는 딸을 향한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바쁜 일정에 시간 내줘서 고맙다. 어떻게 지냈어? 박정환 참모총장은 딸에게 짧은 인사를 건넨 후 곧 표정이 다시 굳어졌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시선이 장교들을 훑었습니다. 특히 이승현 준장을 바라보는 눈빛은 싸늘했죠. 그런데 방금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승현 준장은 온몸이 떨렸습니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어요. 아, 아닙니다. 별일 없었습니다. 이승현 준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박정환 참모총장은 그를 무시하듯 장교들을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장교가 긴장한 표정으로 주목했죠. 박은수 대령입니다. 제 딸이기도 하지만. 잠시 멈춘 참모총장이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무엇보다 칠공칠 특수임무단 대대장입니다. 회의실은 다시 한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 박영철 준장이 작은 목소리로 되뇌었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이라면 우리나라 최고 수준의 특수부대가 아닌가요? 그것도 대대장이라고요? 김진만 준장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의 대대장이면 정말 엄선된 엘리트 중의 엘리트인데 그것도 여성이라니.
박정환 참모총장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 창설 이후 최초의 여성 대대장이기도 합니다. 장교들의 표정이 순간순간 변해갔습니다. 놀라움, 당황, 그리고 점점 커져가는 두려움까지. 작년 아프가니스탄 파병에서 탈레반 테러 진압 작전을 성공적으로 지휘했고 올해에는 대테러 전술 혁신으로 국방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장교들은 이제야 박은수 대령의 눈빛이 왜 그렇게 예리했는지, 왜 그렇게 차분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전쟁터를 겪어본 사람의 눈빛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이유가 무엇인지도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이유는 북한 특수부대의 남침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작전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회의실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이 분야에서 박은수 대령만큼 실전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박은수 대령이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커피를 타러 가야 할 사람이 아니라 모든 장교들이 의견을 구해야 할 최고의 전문가였던 거죠. 이승현 준장의 얼굴이 완전히 하얗게 변했습니다. 최민석 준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오늘 회의는 박은수 대령님이 주도하시는 건가요? 박정환 참모총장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한 기존 작전안을 검토하고 필요하다면 새로운 방안을 제시해 주실 예정입니다. 박은수 대령은 차분하게 일어서서 가방에서 태블릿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참모총장을 향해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미리 검토해 본 결과 심각한 문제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장교들은 웅성거렸습니다. 별을 단 군인들이 몇 주 동안 준비한 작전안을 정면으로 비판한 것이었으니까요. 박영철 준장이 불쾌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대령, 그게 무슨 말입니까? 참모본부 작전과 각 군단이 공동으로 검토한 계획인데. 박은수 대령은 흔들림 없이 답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북한 특수부대의 실제 운용 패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합니다. 박은수 대령은 태블릿을 회의실 중앙의 대형 모니터에 연결했습니다.
곧바로 정교한 삼 차원 지형 분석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지난 이 년간 칠공칠 특수임무단이 수집한 북한군 동향 분석 자료입니다. 화면에는 북한의 주요 특수부대 기지, 훈련 패턴, 장비 현황까지 상세하게 분석된 정보들이 펼쳐졌습니다. 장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밀 정보를? 최민석 준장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의 주요 임무 중 하나가 대북 정보 수집입니다. 우리는 북한의 모든 특수부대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박은수 대령이 화면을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구체적인 데이터들이 나타났죠. 현재 작전안의 가장 큰 문제점은 침투 경로 예측이 완전히 틀렸다는 겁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기존 예상 경로와 파란색으로 표시된 실제 가능성이 높은 경로가 확연히 달랐습니다. 실제로는 이쪽 루트로 침투할 확률이 팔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형, 기후, 그리고 북한군의 최근 삼 년간 훈련 패턴을 종합 분석한 결과입니다. 장교들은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보았습니다. 자신들이 간과했던 부분들이 명확히 드러나고 있었거든요. 박은수 대령의 발표는 계속 이어졌고 회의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승현 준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런 정밀한 분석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박은수 대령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수집한 데이터니까요. 지난 십팔 개월간 칠공칠 특수임무단은 해당 지역에서 총 칠십삼 번의 침투 및 대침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다양한 계절, 기상 조건, 시간대별로 말이죠. 화면에는 실제 훈련 영상들과 분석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북한 특수부대의 실제 침투 패턴과 여러분의 예상, 시나리오 사이에 심각한 차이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화면에는 적군의 이동 경로, 속도, 장비 운용 방식까지 세밀하게 분석된 자료들이 펼쳐졌습니다. 김진만 준장이 감탄하며 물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분석이면 합동참모본부에서도 즉시 채택할 만하겠는데요. 박은수 대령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이미 합동참모의장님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 새로운 작전안을 바탕으로 정군 합동훈련이 시작됩니다.
육해공군과 해병대가 모두 참여하는 대규모 훈련이죠. 장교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들이 몇 주간 준비한 계획보다 훨씬 앞서 나간 작전안이 이미 완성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북한 특수부대의 최신 무기체계 분석이었습니다. 또 다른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북한군이 보유한 특수장비들의 성능과 운용법까지 상세히 분석되어 있었죠. 박영철 준장이 숨을 죽이며 말했습니다. 이런 정보는 어떻게 확보하신 겁니까? 박은수 대령의 눈빛이 예리해졌습니다. 그건 기밀 사항입니다. 다만 칠공칠 특수임무단의 정보 수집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단순히 훈련만 하는 부대가 아닙니다. 실제 작전 수행과 적정 수집이 주된 임무거든요. 이제야 장교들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말이죠. 박정환 참모총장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이해하셨겠지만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현장 전문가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박은수 대령이 마지막 화면을 띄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작전안을 대체할 새로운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기존 계획을 완전히 뛰어넘는 차세대 작전안이었습니다. 삼 차원 시뮬레이션, 실시간 기상 데이터 연동, 인공지능 기반 예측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칠공칠 특수임무단에서 일 년간 시뮬레이션을 반복한 결과 현재까지 성공률 구십육 점 칠 퍼센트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장교들은 화면을 보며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최민석 준장이 진심으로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대령님, 아니, 선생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희가 정말 우물안개구리였네요. 이승현 준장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진심으로 부끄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박은수 대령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앞으로는 현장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승현 준장이 작게 대답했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회의가 잠시 휴식에 들어갔습니다. 장교들은 박은수 대령의 압도적인 전문성 앞에서 숙연해져 있었죠. 최민석 준장이 가장 먼저 일어나 박은수 대령 앞에 섰습니다. 박은수 대령님, 제가 정말 무례했습니다.
칠공칠 특수임무단과 대령님의 능력을 완전히 오해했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성 군인에 대한 편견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박영철 준장도 뒤따라 일어섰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겉모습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승현 준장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떨리는 다리로 박은수 대령 앞에 섰습니다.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죠. 대령님, 제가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커피를 타오라고 한 것도 그 불쾌한 농담을 한 것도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특히 성희롱 발언은 군인으로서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었습니다. 박은수 대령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승현 준장님, 사과를 받겠습니다. 다만 더 중요한 건 앞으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는 것이겠죠. 이승현 준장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승현 준장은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면 저희 사단 간부들에게 특수전술에 대해 강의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는 가르침을 청하고 있는 것이었죠. 박은수 대령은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칠공칠 특수임무단은 정군의 특수전 능력 향상을 위해 존재합니다. 모든 회의가 끝난 후 박정환 참모총장과 박은수 대령이 복도를 나란히 걸었습니다. 박정환 참모총장은 딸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였습니다. 은수야, 오늘 정말 대단했다. 자랑스럽구나. 박은수 대령은 겸손하게 답했습니다. 과분한 칭찬이에요, 아버지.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박정환 참모총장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그 무례한 발언들을 들었을 때 기분이 상하지 않았나? 아버지로서 마음이 아팠다. 박은수 대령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불쾌했죠. 특히 이승현 준장의 성희롱 발언은 정말 화가 났어요. 박정환 참모총장은 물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침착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니? 박은수 대령은 아버지의 눈을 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셨잖아요. 진정한 실력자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한다고요. 박정한 참모총장은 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그런 말을 했나? 사관학교 졸업식 때 하신 말씀이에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너는 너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라. 진짜 실력은 결국 인정받는다고 하셨죠. 그 말씀이 저를 지금까지 버티게 해준 힘이었어요. 힘들 때마다 떠올렸거든요. 두 사람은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복도 끝 창문으로 따뜻한 오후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박은수 대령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승현 준장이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보셨죠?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기회를 주면요. 박정한 참모총장은 감동받은 표정으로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보기 좋구나. 진짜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아. 박은수 대령은 밝게 웃었습니다. 한 사람씩 변해가는 거죠. 그게 진정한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박정한 참모총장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있어서 우리 군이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버지만의 딸이 아니라 대한민국 육군의 박은수 대령으로 인정받은 기분이에요. 박은수 대령의 눈가에 살짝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런 인정을 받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가 필요했는지 오직 아버지만이 알고 있었거든요. 박정한 참모총장은 딸의 어깨를 가볍게 감싸 안았습니다. 항상 자랑스럽다. 내 딸이어서가 아니라 훌륭한 군인으로서 말이야. 박은수 대령은 아버지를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겉모습이나 계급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존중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존중을 지켜주는 힘은 바로 실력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